진짜 밥도둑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맛있게 해서 드세요. 자, 묵은지를 깨끗이 씻어서 냉장에다 이렇게 물을 좀 뺐어요. 이걸로 찜 해볼게요. 머리를 잘라내고 물을 이게 잠길 정도로 자작하게 넉넉히 부셔야 돼요. 이렇게 신맛 없애게 설탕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여기 양파에서 단맛이 나온 게 이거 푹 끓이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. 양파가 이 정도로 끓인 거예요. 들기름을 넉넉히 넣어주세요. 아, 여기다가 예, 이렇게 멸치 육수를 하면 좋은데 이렇게 코인 육수로 코인으로 넣으시면 돼요. 끓일 때 마늘 조금 넣을게요. 이거 다 새로 양념하는 거니까 물도 넣어줘야 돼요. 푹 끓여야 돼요. 참치에 2스푼 넣을게요. 이렇게 새우젓으로 마지막 간을 하면 너무 맛깔죠. 마무리할게요. 진짜 밥도둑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맛있게 해서 드세요.